기가영?
시간을 거슬러 전생의 가영을 만나러 간 진이.
위치가 노출된 것 같소. 어서 피하시오!
네 놈이 밀정이었구나.
아니, 나는 궁금한 게 좀 있어서.
하지만 일본군의 격렬한 환영 인사만 받고
야! 얘기 중이잖아. 뭘 자꾸 던지는 거야? 어디가 기가영? 같이 가!
간신히 가영을 붙잡지만
구해줘서 고맙소. 다음 생에 있다면 꼭 다시 만나길.
아니, 소사기 지금 말로! 이 생은 안 되겠군.
대화할 상황이 아닌 것 같으니 가영의 전전생으로 넘어가 보는데요.
전라 좌수영에서 파바리와 싸웁니다.
들라하라.
기가영, 너 이 시대의 남자야?
계속 가영의 이름을 부르며 말을 거는 진이.
회선 130척을 기가영.
기가영.
아니 기침, 아니 격침 죽여주시옵소서.
누구야? 자꾸 기가영거리는 놈 누구냐고?
모두에게 모습을 드러내 원만하게 대화로 풀어보려 하지만
괴이한 저놈을 당장 잡아들여서 효수하라!
그게 뭔데?
목이 잘려서도 3일 내내 기가요 기가요.
결국 3일 내내 목이 걸린 채 길거리에 내걸리게 되지요.
어디 갔다 왔냐?
멀리?